자, 비가 잠시 멈춘 사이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우와, 나뭇잎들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. 바람에 다 날려서. 자, 감나무에 나뭇잎들이 엄청 떨어졌습니다. 갑자기 그냥 날씨가 해가 엄청 떠불었네요. 날씨가 아주 대단한 날씨네. 그렇게 쏟아지다가 그쳐서 잠시 상황을 보러 나왔습니다. 우와, 태풍 피해는 우리 옥수수들이 다 전멸을 해가고 있습니다. 깻잎들은 그래도 가지가 잘 버티고 있네요. 아이고, 우리 아이들 다 쓰러져 버렸네. 아이고. 연못엔 몇몇 쓰레기들이 좀 들어가 있고 별 문제가 없습니다. 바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입은 것은 창호지들. 바람이 너무 세니까 저번에 보수한 창호지들이 일부분이 이렇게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예, 제 서재방인데 서재방 창호지도 <laughs> 완전 떨어져 버렸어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렇게 거꾸로 바람을 받아도 상관이 없는 부분들은 뜯어지지 않았네요. 여기도 감나무에 나뭇잎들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. 우리 옥수수들 엄청 쓰러졌고요. 아, 소나무 가지 한 놈이 태풍의 힘을 못 이기고 부러졌습니다. 뭐 자연의 순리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래도 좀 속상합니다. <laughs> 와, 혼자 올곧게 이렇게 자란 이 아이는 그 강한 태풍에 쓰러지지 않고 잘 버텼네요. 아주 대단한 아이입니다. 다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들어가 봐야겠어요.